3분 큐티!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58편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 시편 말씀 속에 다윗이 악인들의 심판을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인생이 더 멋져 보이고 부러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악인들의 끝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의 강함을 치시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할 것이며 화살이 꺾임같이 하실 것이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처럼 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허무하고 공허한 악인들의 인생을 동경하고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번 주를 살아가는 여러분들, 또 오늘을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 악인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위해서 일평생 자신의 인생을 바친 의인들의 인생을 동경하고 또 부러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나눈 말씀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같이 30초 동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번 주에 암송할 말씀은 시편 1편 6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인생이 결국은 심판임을, 하나님의 심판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번 주를 살아가는 여러분들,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 의인의 길을 따라가고 악인들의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